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할렐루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소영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나요? 밖에는 벚꽃이 가득 피고 날씨도 아주 아주 따뜻해졌어요. 밖에서 우리가 마음껏 뛰어놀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봄을 주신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며 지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영상 예배로 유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고 설교의 퀴즈의 정답도 전도사님께 많이 많이 보내왔어요. 우리 친구들, 설교 퀴즈는 매주 매주 다른 내용으로 나타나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말씀에 집중하면서 설교의 퀴즈의 정답도 많이 많이 맞추길 바래요. 우리 이 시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함으로 우리 예배 자리로 나아갑시다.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도 지켜주시고 오늘 이렇게 다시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찬양으로 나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잘 들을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아픈 친구들 있다면 하루빨리 낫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비록 교회에서 모이지는 못하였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집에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전 세계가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고통 중에 있습니다. 곳곳에는 아픔이 있고 무고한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며 일상생활이 멈춘 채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세상을 보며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슬퍼하고 계실 것을 믿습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메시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통해 우리가 한 곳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일상이 회복되어 우리 친구들 모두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고 교회도 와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자리를 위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질병을 걷어가실 그날까지 우리 친구들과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들 모두 건강케 하시고 저희 교회가 감염의 통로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을 주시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집중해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읽기 전에 우리 지난주 말씀 한번 기억해 봅시다. 우리 지난주에 누구와 누가 등장했죠? 가인과 아벨. 하나님께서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어요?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어요. 왜요? 아벨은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아벨처럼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고 말씀 나누었어요. 영은 무엇이라고 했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성령님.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다 기억하고 있지요? 정말 정말 기억 잘하고 있네. 우리 오늘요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찾아서 읽어봅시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들고 있는 성경책에 여기 숫자는 1033, 1033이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다 찾았나요? 자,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 양을 죽여 예배를 드려야 했을까요? 왜? 구약시대에는 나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죄를 대신에 양이나 동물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고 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나요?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예배드리지 않고 있어요. 더 이상 우리의 죄를 대신에 양이나 동물들을 죽일 필요가 없게 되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바로 누구일까요? 누구일까? 누구일까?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읽어봅시다. 자, 준비되었나요? 우리 천천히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우리는 그로 인해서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번 주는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기까지 2000년 전에 예수님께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가 봅시다. 준비되었나요? 출발해볼까요? 출발!
자, 빨간색 글씨를 같이 읽어볼게요. 주일에는 시작! 종려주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주일인 오늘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셨어요. 왕이신 주님께서는 마차나 아주 멋진 말이 아니라 정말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가셨던 거예요. 그 모습이 정말 겸손한 왕의 모습이었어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호산나! 호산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그날이 바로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은 부활주일의 전주일을 말하고 바로 오늘이 종려주일이에요. 그럼 월요일에는 읽어볼까요? 시작! 성전 청결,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셨어요. 월요일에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어요. 성전에 갔는데 어머나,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성전은 무엇을 하는 곳이지? 성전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너무나도 속상해하시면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 모두를 성전에서 내쫓으셨어요. 그것이 월요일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이세요. 그럼 화요일에는 읽어볼까요? 시작! 논쟁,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어요. 화요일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행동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착한 일들을 하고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았던 거야. 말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고 혼내셨어요.
수요일에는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음모. 수요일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의논했어요. 아, 어떻게 예수를 죽여야 할까? 아, 어떻게 예수를 죽여야 하지? 그렇게 의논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유다도 그 마음에 사탄이 들어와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넘기지? 아, 어떤 방법으로 넘겨야 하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것이 바로 수요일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럼 목요일에는 읽어볼까요? 시작! 성만찬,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인 목요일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식사를 나누셨어요. 떡과 포도주를 나누시면서 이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찢겨질 내 살과 흘릴 내 피다. 이것을 기억하며 기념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함께 나누셨어요. 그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유가 우리들을 위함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그것이 바로 목요일에 있었던 일이에요. 금요일은 성금요일이라고 하는데 읽어볼까요? 시작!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십자가에 못 박아! 라고 소리도 질렀고 정말 아픈 가시면류관을 예수님 머리에 씌우고 채찍질도 하고 예수님을 조롱하였어요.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으셔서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 사실을 절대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하셨던 이 모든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월요일부터 이번 주 고난 주간이라고 해요. 이 고난 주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기억하면서 지낼 수 있어야 해요. 우리 고난 주간에는 우리가 즐거워했던 것들 있잖아요. 컴퓨터 게임, 스마트폰 게임, TV 보는 거, 노는 거, 이 많은 것들, 우리를 위해 즐거움 느낄 수 있던 것들을 잠시 잠시 멈추어 두고 이 고난 주간만큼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는 한 주가 되어야 해요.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이 고난 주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게 되고 더욱더 그 사랑을 경험하고 매일매일 예수님이 고난받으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월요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 주간에 우리의 즐거움은 잠시 멈추어 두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게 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동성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상 예배는 교회에서 예배드리기 전까지 이렇게 계속 진행될 예정이니 주일에 우리 친구들 꼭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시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고난주간이에요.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게임, 핸드폰, TV 시청 등은 잠시 멈추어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생각하는 한 주가 되어 봅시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사라지도록 함께 기도하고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잘하여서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예방하며 지냅시다. 설교 퀴즈의 정답을 아는 친구는 010-8938-4127 김소영 전도사님 휴대폰으로 문자 또는 카톡을 보내주세요. 지난주에 정답을 보낸 친구들도 이번 주에도 또 보내주세요. 전도사님이 잘 체크해 두어서 우리 친구들 교회에 오는 날 선물을 준비해서 줄게요. 우리 친구들 설교 퀴즈의 정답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안녕!